네 개만 쓰고. 찍어봐. 네. 저 보통 하나 얻었어, 저 가서.
네?
저 가서 하나 얻었어.
아, 벌써? 아, 그 집에 있어요. 집에 끈 걸 갖고 왔다가 가지고 갔어요.
인지 숙제한다고.
강약 대비 확실하지.
네.
이때 이거 중에 쭉 꺼보면 안 됩니다.
네.
쭉 꺼보면 이게 다 비벼 나와요. 음. 이거 전부 다 이거 눈에 안 비지면 요래 요래 다 해가 지금 우리 이거 저거 배우는 이유가 다 이거 이런 데 다 적용돼요. 이 쪼그라기 보이죠? 볼록하게 했거나 요건 볼록하게 했고 요거는 볼록 오목하게. 뒷면을 예. 그지? 이것도 볼록하게 와야 돼. 그냥 쭉 꺼보면 이거 붙어본다.
굵게 갔다가.
어, 어서 오세요.
어서 어서.
응, 잡으세요.
안녕하십니까.
고맙습니다.
가게는 뭐 언제 켜나십니까?
문장 가라고.
<laughs>
아이고야.
오늘 저녁 좀 맞아야 되겠구만.
아, 아니요. 한 십 분씩 갖고.
세 번, 세 번은 받아가야 돼가, 이거.
빨리 가야 되겠네. 빨리 가요.
왔는데.
책을 안 가져와가지고.
내 자리에 와서 받아가있어.
예, 한글 하나 받아가지고.
예, 예, 받아가시면 되지.
먼저 받아가야지.
종이는 저한테도 있습니다.
아니, 아니, 천천히 해야 됩니다.
안 그러면요.
숨 좀 돌려놓고.
권쌤 저 쓰는 자리에서 받으면 돼요.
이어서 받아가면 되지.
음, 요, 요, 요.
아무 데서나 받으면 인기가 저렇게 많아가 왜고. 보통 사람들은 안 좋하는데.
그게 말이야. 왜 인기가 좋으시노 그래.
아, 땀을 줄줄 흘리면.
어머니, 막, 안 오면, 안 오면 죽인다, 이카지요.
일하다가 예. 그거보다 더 겁난 말이야.
오늘 저녁 맞아 죽는 기야 뭐 뒷문제고.
정원이 그 무섭다, 이야. 개발 쫓아서라다.
또 기억을 해, 또 기억해야 되지.
예, 맞아.
아, 엄청 좋다.
문장 까놓고 오는 거 안 보이어.
아, 무서워, 무서워.
요새 좀 조용한 시간입니다, 시간.
근데 얼마나 간이 크면은 결석을 다 하겠노 그래.
이제 마누라 알면 이제 난리 나지.
마, 마 죽기 전에 가득 가서. 맞아 죽는 게 낫겠나 집 쫓기나는 게 낫겠나. <laughs> 멋지네 역시.
확실히 글자는 큰 크기 있어야 멋이네. 훨씬 뭐 이거.
감사합니다.
그래서 최고.